안녕하세요. 말씀을 굽는 시간의 오일귀 목사입니다. 네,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을 굽는 시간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열왕기상 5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아멘. 네, 오늘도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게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성전 건축이라는 것이요, 원래 다윗의 꿈이었죠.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다윗의 꿈이었는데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의 평생의 소원, 수건이라 할 수 있는 것이 성전 건축이었죠. 발음이. <laughs> 네, 다윗의 고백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자신은 왕이 되어가지고 백향목으로 지은 호화로운 궁궐에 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성막에 있는 것이 마음에 계속 걸렸던 것이죠. 마치 공원 한복판에 텐트를 쳐놓고 이렇게 모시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다윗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윗이 이게 너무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위한 집을 지어드리고 싶다. 마치 그런 거죠. 이게 자녀가 아들이 그 뭐랄까 아파트 한 40, 50평에 이렇게 살고 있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막 그냥 이렇게 변변치 않은 집에 이렇게 사시는 거 보고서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아, 어머니 아버지 위해서 집 지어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 아니면 뭐 아파트 한 채 해드려야겠다 뭐 이런 생각하는 그것과 비슷한 <laughs> 생각이었을 것 같습니다. 굳이 보면은 네, 그런 생각이었을 것 같은데 요 내용이 이제 성전을 짓고자 마음먹은 다윗에 관한 내용이 어디 나와 있냐면 사무엘 하 7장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다윗이 이 바람에 대해서 나단에게 그것을 이야기하고 하나님께 그 뜻을 전하는데 그 뜻, 다윗이 성전을 짓고 싶어하는 그 뜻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반대였던 것이죠.
수락하지 않는 내용이었습니다. 성전을 짓지 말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 성전을 짓지 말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에 대한 세 가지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첫 번째로는 다윗이 성전을 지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어느 장소에 국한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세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누가 내가 언제 너한테 집 지어달라 그랬어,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역대상 28장 3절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는데요. 다윗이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어가지고 피를 많이 흘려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한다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어쩌면 이것이 다윗에게 굉장히 실망스러운 부분이었겠죠. 어쩌면은 다윗의 그 마음 가운데에는 굉장히 어려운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는데 하나님 반대하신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본문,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왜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지 않게 하셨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볼 수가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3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자, 이것이 솔로몬이 누구에게 한 이야기냐면 다윗을 사랑했던 두로왕 히람에게 이야기한 겁니다. 네, 근데 이 본문을 보면은 뭐라 할 수 있냐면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다. 요걸 보면은 왜 하나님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셨는지, 다윗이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셨는지에 대한 힌트가 여기 딱 숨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왜 건축을 하지 못하게 하셨냐면 다윗 왕이 있었던 그 시기가 성전을 건축하기에 합당한 시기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아직 전쟁 가운데 있었던 시기여서 이 시기의 성전 건축은 다윗은 꿈꾸었겠지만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이 시기에 이 성전 건축이 시작되게 되면은 이 나라 백성들이 가지게 되는 부담이 너무 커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큰 부담이 되고 이 백성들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시기에 성전 건축을 막으시고 그 아들 솔로몬에게 그 평화의 시기가 되었을 때 더 이렇게 준비가 잘 되고 백성들도 그것을 받아들이기 좋은 시기가 되었을 때 성전 건축을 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잘 살펴보면요, 하나님은 다윗의 성전 건축을 반대하셨지만 반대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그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 그 마음에 기쁨이 있으셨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마치 다윗이 얘기한 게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버이날 아이가, 아주 조그만 아이가 1년 동안 용돈을 이렇게 막 모아가지고 식재료를 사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내가 밥 해줄게요 이러면서 이제 밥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주는 것과 같은 그런 마음이죠. 이 아이가 밥을 잘할까요? <laughs> 그럴 리가 없죠. 어떤 밥을 할지 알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자기가 1년 동안 모은 돈으로 어디 가가지고 반찬 가게에서 반찬을 사올 수도 있는 거죠. 뭐, 이 어찌 됐건 간에 이 밥이 잘 됐건 밥이 타버렸건 어떻건 간에 부모님은 그 아이의 마음 때문에 기쁜 것이죠. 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다윗이 이야기하셨을 때 마치 어이구 이것 봐라 요놈 봐라 이런 마음이 드셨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다윗이 그 성전 건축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세 가지의 약속을 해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다윗이 성전 건축할게요라고 얘기했을 때 그게 마음에 들지 않으셨다면 이렇게 약속 안 해주셨겠죠. 근데 다윗이 하는 말을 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얘가 이 마음, 그 마음이 그런 생각한다는 게. 그래서 하나님 세 가지를 약속하시는데 그게 뭐냐면 항상 다윗과 함께 하시고 다윗을 존귀하게 하실 것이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다윗의 아들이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이다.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가 뭐냐면 다윗의 자손들과 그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특별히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하나님 그 나라가 견고하게 서는 것으로 이루어진 것이죠. 자, 그리고 다윗이요, 오늘 자기의 손으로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안 되게 되었지만 자신의 아들의 손에 지어질 그 성전을 위해서 사실은 하나하나 준비를 해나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솔로몬에게 성전의 설계를 <laughs> 알려주시는 게 아니고요, 다윗에게 성전의 세밀한 부분 하나하나를 다 어떻게 해라는 것을 다윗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 성전을 지을 재료들을 모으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게 내용이 역대상 22장에 나와 있는데 22장에 보면 다윗은 이방 사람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을 위한 돌을 다듬습니다. 철과 놋을 준비하고요. 백향목도 무수히 준비합니다. 역대상 22장 14절에 보면 어떻게 써있냐면 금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를 준비했다 라고 다윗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말하고 너 성전 건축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도 솔로몬을 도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면서 나름대로 애를 쓴 부분이 있고 여러 가지 그런 부분이 있더라도 사실상 이 성전 건축은 거의 누구의 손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냐면 다윗의 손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성전은 솔로몬이 건축했지만 사실은 솔로몬의 성전이라 부르지만 다윗의 성전이라 불러도 될 정도의 어떤 그런 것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사실은 다윗에게 성전을 짓지 말라고 하셨지만 누구의 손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신 거냐면 다윗의 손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막아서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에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믿음 가운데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계획이 있으세요. 그 계획이 오늘 다윗을 상하게 하지 않은 것이죠. 오히려 다윗으로 인해 더 살아나게 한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손으로 성전을 건축하지는 못했지만 하나님 그 뜻 가운데 기쁨으로 그 성전을 준비하는 것이죠. 더 완벽한 때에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 성전은 이스라엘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 인생을 봐도 하나님은 어쩌면 제 인생의 하나님은 늘 제 앞을 막아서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처음 제가 온누리교회에서 나올 때, 제 모교회이기도 한 온누리교회를 떠날 때 마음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 나는 평생 찬양하겠다고 예배자가 되겠다고 하나님 앞에 서원했는데 마치 하나님께서 이제 찬양 그만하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은 느낌. 그래가지고 실제로 그런 마음을 가졌었어요. 주안장로교회를 이렇게 옮겨갈 때 하나님을 향한 섭섭함이 있었어요. 원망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아, 내 찬양 이제 끝났다, 이 느낌과 생각이 너무 강력했던 것이죠. 그리고 주안장로교회를 가면서는 사실은 아, 이제는 나는 찬양 그만하고 말씀 가지고 연구해야겠다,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청년국에 있는 찬양 인도자로 갔는데 하나님께서 서서히 그 주안장로교회에 있는 저를 통해서 하나님 그 계획을 이루시기 시작하셨던 것이죠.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 전까지 제가 온누리교회에 있을 때는 한 번도 음원을 낸 적이 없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수없이 많은 것들을 말미암아서 음원을 막 엄청나게 내게 되고 앨범을 만들게 되고, 그리고 청년국뿐만 아니라 교회 행사와 그리고 주중 집회 찬양들을 하나님께서 다 모든 찬양의 문들을 열어주신 거예요. 정말 원 없이 찬양할 수 있게끔. 그리고 정말로 수없이 많은 분들, 주안장로교회에 있었던 그 청년들, 그리고 그 아름다운 섬김들, 그리고 우리 어른들과 함께했던 그 찬양팀의 싱어분들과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여러 많은 분들과 함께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이죠. 너무 풍성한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심지어는 주안성전, 원래 이제 부평성전에서 계속 사역을 하다가 주안성전을 하나님께서 그 뜻 안에서 리모델링 되게 해주시고 인천 전체를 섬기기 위한 찬양 집회를 목요일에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 찬양 집회를 하게 하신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평생 숙원하고 바라던, 제가 머릿속에 꿈꾸던 모든 것들을 주님이 다 이루어 주셨죠. 그 이후에 지금의 저는요, 건강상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너무 사랑했던 교회였던 주안장로교회를 사임하고 떠나게 됐죠. 시기가 약간 그런 시기였어요. 이제 뭔가를 해볼 수 있는 시기. 주안장로교회에서 제가 있으면서 뭔가 이제 좀 결실을 맺을 수 있게 된 그런 시기. 근데 다시 이제 그런 저런 상황들이 생겨나면서 좀 더 막막해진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그 전때 경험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온누리에서 이렇게 주안장로교회로 옮기시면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 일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주안장로교회에서 작은 개척교회로 옮기게 되는 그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들을 기대하고 바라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들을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큰 소망이 되고 하나님 향한 더 큰 기대가 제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된 것이죠. 여러분, 제가 개척교회로 와서 찬양을 하게 되었는데 코로나가 터진 이 힘든 상황들을 경험하게 됐어요. 너무도 힘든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개척교회인데 개척하자마자 코로나 터졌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너무 어려운 상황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참 작은 교회고 주안장로교회 어마어마하게 큰 교회에서 저를 훈련시키시고 다듬으신 다음에 이 교회로 보내셨는데 너무 작은 교회이지만 이 교회에 벌써 찬양 인도자가 5명이 넘어요. <laughs> 저 빼고 <laughs> 5명이 넘어요. 진짜 놀라운 거예요. 어제 저희가 수요일 날 오전 오후에 요즘에 성경 공부, 담임 목사님 성경 공부 하거든요. 세미나 하는데 오전에는 이제 외부에 있는 분들 이렇게 들어오셔서 함께 성경 공부하시고 저녁 때에는 이제 교회 교인이신 분들이 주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그 이사야 성경 공부를 하고 있어요. 방역에 굉장히 철저하게 하고 마스크 다 이렇게 하고 손 소독하고 막 열 재면서 코로나니까 사태가 뭐 터지면 안 되니까 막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말씀에 대한 사모함 가지고 안전함을 지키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전에는 제가 주로 찬양 인도를 하고 오후에는 이제 돌아가면서 해요. 청년들이랑 다 이렇게 찬양 인도자들이 돌아가면서 하는데 어제는 눈물이 자꾸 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찬양 인도하는 걸 보는 게 너무 감동이 되는 거 있죠. 그래서 또 이렇게 보면서 어제는 유달리 이제 주안장로교회에 있으면서 제가 함께 했던 분들이 한 분 한 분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게 더 눈물이 났나 봐요. 한 분 한 분들, 청년들 한 명 한 명, 같이 찬양했던 그 찬양팀 한 명 한 명, 그리고 우리 그 수요 예배 로고스, 그리고 이제 그 금요 오전 예배 에코스, 그리고 우리 금요 철야 예배 카리스, 이렇게 함께 하셨던 분들 한 분 한 분 다 생각이 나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분들과 함께 했던 그 시간도 통해서 하나님 나를 빚어주셨구나. 그리고 그 빚으신 것들을 말미암아서 지금 이 개척교회에서 나와 함께하는 이들 가운데 하나님 그 은혜를 흘려보내주고 계시구나. 너무 뿌듯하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내 생각과 하나님은 어쩌면 늘 반대로 이렇게 행하셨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면요, 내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여러분 신뢰하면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붙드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큰 것들로 주님이 채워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오늘과 내일의 모든 상황을 맡겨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상황 가운데 여러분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힘든 부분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을 바라보는 믿음 가운데 나가시길 소망합니다. 그것이 어렵고 그것이 아픈 일이고 때때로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불평을 하고 불만을 가지고 얘기하고 원망하는 것이 오히려 더 쉬울 수 있어요. 그런데 믿음을 가지고 바라볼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의 시선이 땅이 아니라 하늘을 향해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에 그때의 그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 일들이 시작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우리의 과거도 바뀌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과거의 그 일은 바뀌지 않지만 과거의 그 일들을 바라보는 내 관점이 변화함으로 과거의 그 사건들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제가 이 아는 분 중에 명선 누나라고 있는데 이분이 지은 찬양이 시선이에요. 다 아시죠? 굉장히 열심히 사역하고 있는 굉장히 훌륭한 사역자, 하나님 쓰시는 사람인데 누나의 간증을 이렇게 들어보면 그 가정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일들을 구구절절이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남편의 그 담도암으로 인해서 그 하늘나라 가기까지의 그 여정 가운데에 그 가정에 임했던 하나님의 역사, 그 나눔들, 그 간증들이 어마어마한 은혜가 되는 것이죠. 물론 이제 결혼하기 전에 쓴 곡이지만 그 명선 누나의 그 찬양인 시선, 너무 명곡이잖아요. 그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요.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서 주를 보기 시작할 때, 그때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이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을 또 다른 의미로 보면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우리를 바라보면은 사실 하나님은 사랑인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근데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주님은 사랑이십니다. 이게 청년일부 찬양팀이 있었는데 찬양팀 이름이 시선이었거든요. 근데 얘네한테 되게 대견한 친구들이에요. 왜 이 이름이 시선이야? 이렇게 주님 바라보는 거야? 뭐 이렇게 물어보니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시선. 아, 이 발음이 제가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님을 바라보는, 아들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 여러분, 우리가 시선을 돌려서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확신하게 되고 믿을 수가 있게 되고 신뢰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왜냐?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의 사건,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 그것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신뢰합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 가운데 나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한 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 발걸음, 한 걸음 뗄 수 있는 한 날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더 신뢰하기를 결정하는, 하나님 그 계획 가운데 내가 한 발자국 더 내딛는 그런 복된 한 날, 저와 여러분 그 한 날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 할까요? <laughs> 그래서 우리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믿음의 선포가 일어나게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바꾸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역사로 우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간구가 우리 가운데 그 소망이 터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아멘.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아멘. 황폐한 땅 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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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의 모든 시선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내 뜻과 내 생각과 아버지 하나님, 주님 행하시는 그것이 다를지라도 오늘 하루 한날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은혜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뜻을 신뢰함으로 우리의 삶의 걸음을 걸어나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그 뜻을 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어려움과 아픔이 있을 때에 그것들을 다 주님 손에 맡겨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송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입니다.